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
제 내비게이션이 조금 가르쳐준 길이 좀 의심스럽네요. 오늘도. 아하. 택시는 왜 또 저렇게 세워져 있는 거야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아, 나갈 때도 문제인데. 제가 지금 골목 게이트 이 번이라고 써있는데 앞에 와 있는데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됩니까?
아, 네네.
아이고, 답답하다. 저쪽으로 갔으면 편했는데. 아이, 꼭 꺾이는 데에다가. 아이, 안 꺾이나? 오른쪽에 지금 차가. 어우 씨, 빡시다. 우와, 뭐야. 아이, 여기도 높아? 또 닿았어. 아, 오, 삼겹살 냄새가 이렇게. 어우, 춥다. 앞에 식당에서 나나봐요. 뒤에는 뭐 조그만 것들이 있어서 마무리하고요. 이렇게 밥 먹고 갑니다. 아, 우리 내비 아가씨가 어찌나. 으, 아, 축 내리고 올걸. 간단한 기계 두 개하고 뭐 기판 같은 거 좀 있어가지고 짐은 가볍습니다. 음, 화성으로 갈 거고요. 일단 키로수는 대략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가 나옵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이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바로 내리는 단착짐이기 때문에 중간에 가다가 밥만 먹던가 하고 부지런히 올라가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.
전방에 야생동물 출몰 지역입니다.
봅시다. 맨 뒷부분을 제가 적재함 쪽으로 결박을 해놔가지고 적재함은 못 내리고 윙만 올려가지고 어, 물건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했습니다. 결박은 다 잘 되어 있네요. 그냥 출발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청주휴게소, 여기서 늦은 점심 먹고 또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잠시 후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. 우회전입니다.
여기서? 응? 어, 어, 저기, 저기 일로 가야 되나? 야, 일은 마무리했습니다. 지금 세 시 오십 분. 금요일이니까 그래도 한 건은 더 해야겠지요. 일단 좀 한적한 데로 가서 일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여기인데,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응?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뭐야 이게? 알루미늄 복합 판넬 하고 뒤에 싣고 이 앞쪽으로 한 덩어리 더 실을 겁니다. 중량은 한 육 톤 정도 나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끝이 좀 날카로워서 밴딩은 굉장히 꼼꼼하게 잘 해놨거든요. 방금 나왔나 봅니다. 뜨끈뜨끈해요. 어, 이 앞쪽은 이렇게 바가 끊어질까봐 이런 거 스폰지 같은 거 패치를 댔거든요. 그리고 묶었는데 뭐가 문제냐면 제가 가지고 다니는 합판을 바닥에 깔았어요. 그런데 여기 보시면 발을 걸어야 될 이런 유골이 있죠. 이 유골틀을 밀면서 실었더니 합판이 다 막아버렸습니다. 그래서 얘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묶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 뒷부분은 아까 보신 것처럼 고리를 걸 곳이 없었기 때문에 이 트랙바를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주고 가겠습니다. 약간 이 트랙바가 밑에 쪽에 있으니까 걸어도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. 이렇게 하고 내일 아침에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 물건을 다 싣고 나니까 또 비가 그쳐요. 희한하다. 일단 뒷차들 좀 보내겠습니다. 영상 오 도입니다.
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.
집에서 하차지까지 한 팔십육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. 여덟 시 반 도착이니까 시간은 충분합니다. 토요일 아침이기도 하니까 고속도로도 그렇게 안 막힐 것 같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여, 여, 여기서 쉬어야죠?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여기라고? 물건은 별 문제 없이 잘 가지고 왔네요. 풀어주고요.
묶고 왔어도 앞으로 조금씩은 밀렸네요. 근데 뭐 제품에 이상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. 하차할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. 자, 하차는 끝났고 이제 우리 또 한적한 데 가서 복귀하는 콜을 노려보겠습니다. 어제 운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